자, 가장 먼저 여러분들께서 행하실 법문을 전해 듣는 공덕, 수행의 공덕 등등이 최상의 과보로 형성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계행을 청정하게 내려받는 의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고 계신 수계의식 첫 번째 페이지, 오가사로서 허물을 참회하고 삼복계 예경을 올리는 의식을 시작으로 하여 오계 수, 수요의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가사 스승님께 고합니다. 오가사 스승님께 고합니다. 오가사 스승님께 고합니다. 허물들을 참회하고 불법승께 귀의하며 계율행을 내려받는 바른 기회 구합니다. 몸과 입이 짓게 된 업, 마음으로 지은 업들, 모든 종류 허물들이 사라지고 고요해져 이 수명이 길어지고 질병 고통 사라지며 적과 위험 사라지는 선업들과 축복들이 거듭거듭 생겨나는 이익들을 얻기 위해 붓다 담마 상가라는 불법승의 귀한 법에 고귀하신 삼보에게 은혜 높은 스승들께 공경하는 마음으로 공손하게 두 손 모아 머리 숙여 존경 표해 제가 지닌 교만 줄이어 삼가 예경 올립니다. 존경하는 스승이여. 아항 반떼 티사라네나 사하 판차실랑 담망 야자미 아누카항 카트와 실랑 데타 메 반떼. 존경하는 스승이여, 불법승의 의지처와 다섯 가지 계율행들 높은 법을 구합니다. 연민심을 지니시어 계율의 법 설하소서. 존경하는 스승이여. 두티얌피 아항 반떼 티사라네나 사하 판차실랑 담망 야자미 아누카항 카트와 실랑 데타 메 반테 타티얌피 아항 반테 티사라네나 사하 판차실랑 담망 야자미 아누카항 카트와 실랑 데타 메 반테. 두 번째도 이와 같이, 세 번째도 이와 같이 존경하는 스승이여, 불법승의 의지처와 다섯 가지 계율행들 높은 법을 구합니다. 현민심을 지니시어 계율의 법설하소서. 존경하는 스승이여. 이야마항와다미 땅와데타. 이와 같이 바른 법들 이 비구가 설할 것입니다. 설하여질 그 말들을 따라하여 말하십시오. 나모 따사 바가와토 아라하토 삼마 삼부다사.
나모 따사 바가와토 아라하토 삼마 삼부다사.
나모 따싸 바가와토 아라하토 삼마 삼부타사. 나모 따싸 바가와토 아라하토 삼마 삼부타사.
모든 번뇌 소멸하여 공양받기 합당하신 바른 법을 스스로가 남김없이 깨달으신 가장 높은 공덕 지닌 저 높으신 세존에게 공손하게 두 손 모아 바른 예경 올립니다. 붓당 사라낭 가차미.
부땅 사라낭 가차미.
존귀하신 부처님을 진정하신 의지처로 인정하며 가옵니다. 담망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부처님의 바른 법을 진정하신 의지처로 인정하며 가옵니다. 상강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부처님의 성인 상가 진정하신 의지처로 인정하며 가옵니다. 두띠얌비 붓당 사라낭 가차미.
두티야피 부땅 사라낭 가차미.
두띠얌비 담망 사라낭 가차미.
두티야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두띠얌비 상강 사라낭 가차미.
두티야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얌비 붓당 사라낭 가차미.
타티야피 부땅 사라낭 가차미.
따띠얌피 ධම්මං 사라낭 가차미.
타티얌피 ධම්මං 사라낭 가차미.
따띠얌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타티얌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두 번째도 이와 같이, 세 번째도 이와 같이 존귀하신 부처님을 진정하신 의지처로 인정하며 가옵니다. 부처님의 바른 법을 진정하신 의지처로 인정하며 가옵니다. 부처님의 성인상가 진정하신 의지처로 인정하며 가옵니다. 사라나가마낭 파리뿐낭 삼보귀의 공강이 공덕행이 부족하게 완성되었습니다. 다섯 가지 계율행을 내리고 수여받는 시간을 갖도록 합니다. 따라하십시오. 빠나티파타
파나티파타
웨라마니 세카파당
베라마니 시카파당
사마디야미.
사마디야미.
살아있는 생명들을 해친다는 행위들을 행함 없이 삼간다는 계율행의 가르침을 방일함을 갖지 않고 주의하여 지니리다. 아딘나다나
아딘나다나
웨라마니 세카파당
베라마니 시카파당
사마디야미.
사마디야미.
다른 이의 소유물을 부정하게 취하는 일, 행함 없이 삼간다는 계율행의 가르침을 방일함을 갖지 않고 주의하여 지니리다. 까메수미차자라
까메수 미차짜라
웨라마니 세카파당
베라마니
사마디야미. 성적으로 생겨나는 쾌락의 법취함에서 배우자가 아닌 이와 부정하게 즐기는 일, 행함 없이 삼간다는 계율행의 가르침을 방일함을 갖지 않고 주의하여 지니리다. 무사와다
무사와다
웨라마니 식카파당
베라마니 시카파당
사마디야미.
사마디야미.
그릇된 말 말하는 일, 거짓된 말 말하는 일, 행함 없이 삼간다는 계율행의 가르침을 방일함을 갖지 않고 주의하여 지니리다. 수라메라야
수라메라야
마자파마다타나
마자파마다타나
웨라마니 식카파당
베라마니 시카파당
사마디야미.
사마디야미.
방일함의 원인 되는 술과 마약 취하는 일, 행함 없이 삼간다는 계율행의 가르침을 방일함을 갖지 않고 주의하여 지니리다. 이당메실랑 마카팔라 냐나사. 따라하십시오. 이당메실랑. 따라하십시오.
이당메실랑
마카팔라 냐나사
마카팔라냐나사
빠짜요호두.
아짜요호두.
이와 같은 나 자신의 가치 있는 계행들이 도와 과를 성취하는 어김없는 조건들이 장애 없이 되어지길. 사두 사두 사두.
사두. 티사라네나 사하 판차실랑 담망 사두강 카트와 아파마데나 삼파데타. 자, 편안한 자세로 앉으십시오.